저에게 인천 제2교회는 정말로 의미 있는 교회입니다. 조금 전에 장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곳에 전도사로 와서 강도사, 목사라는 호칭의 변화도 있었고, 혼자의 몸으로 와서 이곳에서 결혼도 하고 딸, 아들을 낳고 내 가정을, 4명의 가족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내 가정이면 조금 이상하죠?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영상실에 들어가게 돼서 자막과 영상 편집, 카메라, 조명 등을 이것저것 만지며 나름의 하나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한민족 어린이부와 그리고 한민족 예배부에 들어가서 북한 이탈 주민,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탈북자들의 그런 삶을 경험하며 그들에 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도 많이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교육부서와 영상실에 주로 있다 보니까 성도님들과 많이 인사드리지도 못하고 많이 다가가지도 못했던 것 같은데 벌써 햇수로 7년이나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조금 허당에다가 눈치도 많이 없는 편이라 부족한 모습이 많이 보였음에도 끝까지 오래 참아주시고 배려해 주신 이 자리에 안 계시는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 그리고 당회 장로님들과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슨 수상소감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조금 이상하네요. 네. 제가 인천 제2교회 출신으로서 어디로 가든지 그 타이틀이 부끄럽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하나님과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뜨거운 심장을 가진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전하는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는 그 말씀, 설교 말씀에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서 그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전쟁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요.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20세기를 대표하는 문명학자이자 철학자인 윌 듀런트라는 사람은 역사에 기록된 3421년 중 전쟁이 없던 해는 268년, 즉 7.8%밖에 불과하다라고 말했고, 미래학자인 엘빈 토플러도 1945년부터 1999년까지 2340주 동안 지구촌에 전쟁이 없었던 때는 단 3주일 뿐이다 라고 말할 만큼 전쟁이라는 것은 우리 주변에 참 밀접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번 전쟁에 대해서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총과 포탄 이런 것들이 난무하는 전쟁이 아니라 옛날 전쟁, 칼과 창과 방패로 싸웠던 성경에 나오는 고대의 전쟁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에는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 어떤 것은 공성과 수성, 성을 공략하는 사람과 성을 방어하는 사람의 그런 전쟁이 있고요. 그리고 넓은 평야에서 어디 숨지 않고 서로 서로 그대로 맞붙는 전면전도 있습니다. 이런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전략을 잘 짜야 되는데요. 성을 공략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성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성 안으로 불화살을 날릴 수도 있고요. 큰 통나무 같은 것을 이용해서 성문을 부딪히는 충차와 같은 공격도 있고, 그리고 돌을 던져서 그 성을 무너뜨리는 투석기와 같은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으로 침투하기 위해서 사다리를 들고 성에 기대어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여러 가지 전략도 있습니다. 반대로 성을 방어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려고 하는 사람을 대응하기 위해서 사다리를 밀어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다리를 사방으로 대는 사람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 밑을 향해서 뜨거운 팔팔 끓는 기름을 부어버리거나 커다란 돌이나 화살을 던져서 그 사람들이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해하기도 하고, 또 애초에 이 사람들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성 주변에 해자라고 해서 큰 구덩이 같은 거를 파고 거기에 물을 가득 채워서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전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넓은 평야에서 전면전을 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어떨 때는 그냥 전략 없이 무작정 덤벼서 백병전을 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상대방을 유인해서 함정에 빠뜨리거나 도망치면서 숨겨놨던 병사로 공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싸움을 잘하는 각 진영의 대표들을 불러서 1대1로 싸우는, 즉 일기토를 벌이는 전쟁도 있습니다. 전쟁은 수많은 전투들로 이루어진 게 바로 전쟁인데요. 전투에서는 여러 번 이길 수 있지만 결국 많이 이겨도 전쟁에서 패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아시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구하며 싸웠던 어린 소년 다윗과 큰 키와 무시무시한 힘, 그리고 최신식 무기를 가지고 싸웠던 골리앗과의 그 싸움, 일기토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골리앗을 무찔렀고 그의 골리앗의 칼로 골리앗의 목을 베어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조금 의아했던 게 있었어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었잖아요. 근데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는데 왜 골리앗에 있던 그 블레셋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갔을까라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 이 골리앗과 같은 거인이 최소 4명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다윗이 물맷돌을 돌려서 그 방심하고 있던 그 골리앗의 이마를 맞춰서 쓰러뜨렸을 때 그 다른 거인들이 나타나서 그 골리앗과 같은 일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싸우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텐데, 왜 그 전까지 기세등등하고 이스라엘을 무시하며 이스라엘 하나님을 없었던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인 것처럼 무시했던 그 사람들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의 죽음에 뿔뿔이 흩어져 도망가게 되었을까? 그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것은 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블레셋의 대표, 대장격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체스나 장기와 같은 게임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체스와 장기 같은 게임을 할 때는 이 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다른 졸이나 차나 뭐 포나 이런 것들을 잡아먹는 게 이기는 게 아니라 왕만 잡으면 이기게 됩니다. 내가 나의 병사들을 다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왕만 내가 장군이요, 체크메이트요 해가지고 왕만 쓰러뜨리게 되면 내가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편에서 전쟁을 할 때 이기는 방법은 다른 것보다도 대장만 잡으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장을 먼저 처리하는 것이 적의 사기를 꺾을 수도 있고 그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그런데 전쟁터 사람들이 막 난무하며 막 몰려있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편이 상대방의 대장을 죽였어요. 그런데 이 죽였다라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고 있다면, 그 사실을 죽인 사람조차도 알리고 있지 않다면 내가 상대방의 대장을 죽였음에도 이 전쟁이 우리의 승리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내가 상대방의 적의 대장을 죽였다라는 것을 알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 있죠? 그 사람이 죽기 전에 무슨 말을 남겼는지 아시죠? 그 이순신 장군이 다 이긴 전투, 그 노량해전에서 다 이겼는데 적군이 쏜 그 화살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자기 앞을 방패로 가리라고 한 다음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의 죽음을 적들에게 알리지 말라. 만약에 그 노량해전, 이순신 장군 그 조선에서 모두 다 이겼던 그 싸움에서 적군이 이순신 장군, 그 조선의 대장이 죽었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아무리 조선에서 다 이겼던 그 전쟁이다 하더라도 그 사실, 이순신이 죽었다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리기만 하면 다 이겼던 전쟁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이순신이 죽었다라는 그 사실만 알리게 되면 모든 조선의 병사들은 기가 죽게 되고 그 외 일본의 그 병사들은 모두 다 기세가 등등해서 다 이겼던 전쟁을 빼앗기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적의 대장을 죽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알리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제가 아직까지 계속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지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성경에서는 영적 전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무리와 그것을 대적하는 세상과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말씀대로 그것을 지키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게 정말 힘듭니다. 나는 영적 전쟁에서 이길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분이 있다 하더라도 염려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이 이미 적을 이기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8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긴 싸움이에요. 이긴 전쟁입니다. 그런데 참 아쉬운 게 뭐냐면 이겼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겼다라는 것을 알면 우리가 정말 기세등등해서 와, 예수님이 적의 대장을 쳤다, 예수님이 이 전쟁을 이기셨다, 우리도 이겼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같이 기뻐해야 하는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는 그 이겼다라는 것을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이기신 싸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영적 전쟁은 이미 이기신 전쟁이라는 것을 나도 알고 믿고 다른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기셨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고 사단을 꺾으셨다. 그러니 항복해라. 세상아 항복해라. 세상을 향해서 선포해야 되고 믿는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소식을 담대하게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어요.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겁먹을 필요 없고요. 세상 가운데서 주눅들 필요 없고요. 이 세상을 자신 있게 영적 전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힘듭니다. 버겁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거대해 보이고 예수님이 승리했다라고는 하지만 정말 승리했는지 모를 만큼 악의 세력이 너무 거대하게 커 보입니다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사실 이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 물건을 직접 가져오고 싶었는데 가져오지 못했어요. 그게 뭐냐면은요, 여러분 산낙지 아시죠? 제가 산낙지 이거 들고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가져오면은 산낙지가 죽을까봐 못 가져오겠더라고요. 악의 세력은요, 사단은요, 산낙지랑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산낙지 막 꿈틀꿈틀 하잖아요. 저는 좋아하거든요. 맛있게 잘 먹는데 그걸 두려워하거나 좀 징그럽다고 무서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산낙지는 머리를 쳐서 죽여도 여전히 꿈틀거립니다. 사탄은요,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적의 세력은요, 이미 머리를 쳤기 때문에 여전히 꿈틀거리긴 해요. 하지만 그 산낙지, 꿈틀거리는 산낙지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죠? 멈춰버려요. 죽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잠시는 그 죽었지만 몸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꿈틀꿈틀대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주눅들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을 지나고 나면 우리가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이 세상 가운데 자신 있게 당당하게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대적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기셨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그 꿈틀거리던 무서워 보이는 산낙지도 죽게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잠시 발악할 뿐이에요. 잠시 꿈틀대고 잠시 우리에게 겁을 줄 뿐이에요. 하지만 산낙지는요, 시간이 지나면 죽게 된다는 것이에요. 성도님들, 이 사실을 믿으시며 이 사실을 다른 분들에게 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그리고 우리에게 복된 소식을 듣는 많은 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읽으며 한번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같이 33절 말씀을 우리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한 번만 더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읽을 텐데요. 이번에는 세상에서는 너희는 환난을 당하나 그 부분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더 큰 목소리로 믿음 가지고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잠시 환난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담대하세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아멘.